음, 애들이 근데 뭘 많이 사간다, 사가기는. 근데 <laughs> 이게 모으는 습관이 있으니까 뭔가 안 사갔으면 좋겠어. <laughs> 내 거는 내가 가지고 싶어, 그냥. 이거 하나랑 이거 하나랑. 너무 찾아온다, 인간적으로. 왜 이렇게 금방 만들어지지, 이건 또? 셔츠. 원래 사십오 원이었나, 이게? 추가 요금 한번 받아봅시다. 장비용 검, 이거 한번 만들어볼까? 면도칼. 뭔가 신기하기는 하네. 내 가게로 이렇게 게임을 하는 거니까. 그리고 타이쿤의 대부분 이게 에너지 시스템이 도입이 되어 있는가요? 그걸 잘 모르겠네. 타이쿤은 뭔가 에너지 시스템이 잘 없지 않나? 좀 희귀한 베이스인 것 같은데? 종자의 검, 장비용 검, 면도칼. 아, 이월도 사고 싶으시다? 그러셔. 뭐 사가셔. 지금 할로윈이다 보니까는 손님들이 좀비야. 얘네를 어떻게 보내더라? 거기를. 아, 앨런을 고용을 할 수 있구나. 앨런을 이천오백 원을 모아서 앨런을 고용, 고용해야겠다. 부츠 만들고. 그 애들 어떻게 모험 보냈었죠? 그걸 내가 까, 까먹었는데.
길드 코인. 어. 이거 이 사람 가게인가 봐. 아까 내가 선물 보내줬던 사람. 아까 어떻게 보냈었지? 얘를. 뭐, 뭐 어떻게 보냈지? 퀘스트였나? 아, 퀘스트인가 보다. 음, 지역 탐험. 애들 또 보내고. 이거는 아까 그 상점, 상자 열으라고 했던 거죠. 게임 잘 만들었네, 이거. 되게 재밌는데? 또 한동안 또 하겠는데, 이거, 이것만? 면도칼 팔고, 장비용 검. 아예 힘들게 만들었는데, 아, 인간적으로 이렇게, 이걸 이렇게는 못 받아. 네, 두 배로는 받아야 돼. 하고, 장비용 검하고, 면도칼. 아, 날이 쌀쌀하다. 오, 확장도 할 수 있네. 아, 확장하는데 또 돈이 들어가고, 그런 식으로. 하긴 세상에 공짜는 없지. 견고한 투구. 아, 이게 직업군이 다르니까 쓸 수가 없는 거구나. 이게 신기하게 되어 있네. 오예, 레벨업. 상인님, 저 좀 도와주시지 않겠어요? 집이랄 만한 곳이 없는 떠돌이 동물 두 마리가 있는데요. 한 마리만 돌봐주실 수 있을까요? 오, 고양이, 강아지? 난 강아지. 이름? 이름 마블링으로 하자. 내가 마블레이디니까. 어, 너무 귀여운데? 고양이는 걱정 마세요. 웰리스 가족이 요 털치를 봐줄 수 있을 거예요. 털뭉치겠지, 아마? 강아지에겐 꼭 사랑을 듬뿍 주시고요. 물론 먹이도 잊지 마세요. 분명 손님들과 잘 어울릴 거랍니다. 아, 허, 귀여워. <laughs> 음. 아, 외모도 뭔가 바꿔, 바꿔지나 보다. 아, 돈으로 해제할 수 있네. 역시. 이거를 또 이동을 좀 시켜야 될 것 같은데. 얘, 얘가 여기 있으면 안 되지. 얘가 여기 구석에 있으면 좋겠는데. 오케이, 오케이. 어, 근데 정말 잘 팔린다, 물건들이. 뭐 만들어 놓으면 없다. 얘는 그리고 좀 카운터 안쪽으로 좀 들어가 있었으면 좋겠는데, 계속. 너무 바깥으로 나와 있네. 어, 오케이. 오, 일 점 오 배 가격 상승. 이런 옵션도 있네요. 부츠 사라, 사가라. 이게 실제 시간이 이렇게 들어가는 게임이, 게임들이다 보니까는 마냥 할 수는 없네. 최고급으로 업그레이드를 하면은 한번 업그레이드 해볼까? 십, 보석 열 개로? 가격 이거밖에 못 받아? 그냥 이, 이 상태로 받을래. 보석이 더 희귀한 느낌이야, 왠지. 어, 가죽 갑옷, 면도칼 팔고, 견고한 투구 팔고. 뭔가 손님은 많이 오는데, 이건 추가 요금 받아야겠어. 손님은 많이 오는데 뭔가 돈은 많이 못 벌어. 뭔가 이렇게 좀 빠릿빠릿하게 버, 버는 느낌은 아니야.
손님들이 정말 많이 사간다. 사가기는 많이 사가. 그냥 왔다 하면 무조건 사가네. 이거를 살 수는 없는 건가? 업그레이드를 하면은 아, 용량이 좀 더 많아지네. 아, 너무 빨리 사가니까 좀 초조하다. <laughs> 아, 나만 그런가? 이런, 이런 게임 할 때는 뭔가 이게 재고가 좀 넉넉해야지 마음이 편한데 재고가 없으니까 되게 마음이 불, 불편하다. <laughs> 너무 빨리 사가는 것도 이래서 좋지가 않아. 멍멍이 이리온. 너 뭐야? 내 멍멍인데 네가 왜 뭐, 멋대로 오라 말아야? 음. 깎은 나무까지 다섯 개. 목수를 고용. 나무 보관함 한 개 구매. 나무 보관함 한 개. 재료가 딸리는데? 재료가 따라오지를 못해. 판매하는 속도를 재료가 못 따라와. 준비 완료됐고 이제 도시로 가서 얘를 고용을 해야겠다. 앨런을 고용을 하고 꺾은 나무까지. 그럼 나무까지는 나무 보관함이 있어야겠죠? 그러면? 나무 보관함 오백 원.
오케이. 나무 보관함은 지금 꽉 차 있네요. 와, 돈 간당간당한 거 봐. 할 일. 이 퀘스트가 꾸준히 나오니까 이것도 나름 괜찮은 것 같네. 이게 페이지가 하루에 세 개씩 있나 봐요. 정말 잘 팔린다. 팔리긴 잘 팔리네. 무조건 명품으로 되는 것도 아니고 가끔씩 명품으로 만들어지는 거네. 확실히 뭔가 장인 정신의 그런 개념이 있는 게임이네요. 몇 개까지 진열이 된다 그랬지 이게? 네 개. 가죽. 이걸 업그레이드를 하면은 오백 원. 할 일이 또 있네. 곤봉 일곱 개를 만들어 나무 방패를 잠금 해제. 가죽 장갑 일곱 개를 만들어 강철 팔목 보호대를 해제. 시장이 문을 연대요. 어, 도시 버튼. 시장. 아, 이런 거구나. 근데 지금은 뭔가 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은 아닌 것 같네요. 내가 뭔가 시장에서 뭘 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은 아닌 것 같아. 로브, 아, 셔츠 팔고, 곤봉을 일곱 개를 만들어라. 곤봉 제작 들어간다. <clears throat> 마리벨? 오, 얘는 만 원이 들어가네. 고용을 하려면. 꽤 비싸네.